자, P가 Q에게 한 조건은 뭐냐 그랬는데, 일단 어떤 조건을 물어보려면 무조건 뭐가 돼야 돼? 일단 첫 번째는 무조건 참이 돼야 돼. 자, 그럼 문제에서 볼까? P는 A가 영보다 크대. 근데 A제곱, Q는 A제곱 영보다 크대. 그럼 여기 뭐가 더라? A가 영보다 큰 것도 되지만 A가 영보다 작아도 되겠네. 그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우린 이렇게 할 수 있겠네. P라는 진리집합이 Q라는 진리집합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포함되죠. 자, 그럼 일 번 보면 요 안에 Q가 있고 이렇게 P가 있는데, 자, P가 Q가 나왔네. 그럼 P는 뭐야? P는 몸이고 Q는 뭐야? 옷이야. 근데 P가 작은데 P가 Q에 작은 몸이 큰 몸, 큰 옷에 들어가는 거 어떻게 돼? 충분하니까 충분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네. 됐어요? 자, 두 번째 볼까요? A, B, 에이씨랑 비씨가 같으면 하고 돼 있고, 이건 A, B가 같다고 돼 있지. 근데 P를 보면 이럴 수 있겠죠. A랑 B가 같지 않더라도 저희가 C네요. C가 영이면 A, B가 같지 않아도 좌변과 우변이 성립하고, 물론 C가 영이 아니면 A랑 B랑 같아야겠지. 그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문제에서 보니까 P랑 Q가 있을 때 P의 진리집합과 Q의 진리집합이 있을 때 Q가 반대로 이렇게 P에 포함되죠. 이게 참이니까 우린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여기에 P가 있고 여기에 Q가 있네요. 근데 큰 몸이 작은 옷을 입을 수가 있죠. 어떻게 하면? 뭔가 노력을 하면. 그래서 이건 뭐가 돼? 필요 조건이 되네요. 자, 또 하나 볼까? A와 B가 영이 아니면 A제곱, B제곱은 영보다 크다. 맞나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까? A제곱, B제곱이 영보다 작을 수 있어요? 작을 수는 없어요. 그러면 영일 수는 있어요? 영일 수는 있어요. 언제? A랑 B가 모두 영일 때. 근데 문제 보니까 A랑 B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둘 다 영이면 안 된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안 된다라고 돼 있네. 그럼 결국은 P라는 조건과 Q라는 조건이 진리파 나타냈을 때 P하고 Q가 뭐가 돼? 같네요. 그러니까 결국 뭐가 돼? 이거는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죠. 자, 일단 전제는 뭐다? 참이 된다라는 걸 먼저 확인하고 그 안에서 전제와 결론이 있을 때 전제는 몸, 결론은 옷. 전제는 몸, 결론은 옷. 이렇게 바라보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좋겠지. 자, 팔 번 볼까요? 자, 이미 집합이 표시되어 있네. 자, 피큐알의 진리집합이 대문자 피큐알이야. 자, 볼게요.
P면 R이다. 자, 보니까 P는 어디 있어? 요렇게 있고 R은 요렇게 있으니까 일단 P가 R을 포함하고 있네. 근데 P면 R이라는 건 큰 몸이 작은 옷인 거랑 똑같네. 그럼 뭐가 되죠? 큰 몸이 작은 몸이니까 필요 조건 맞네요. 됐어요? 자, 니은 볼까요? Not Q는 그러니까 Q라는 집합이 요렇게 있는데 not Q는 뭐죠? 요 바깥쪽이죠. 자, not R은 뭐죠? 보니까 요 바깥쪽이네. 그럼 이걸 다시 써주면 요렇게 쓸 수 있겠네. 자, R의 여집합이 뭐를 포함해? Q의 여집합을 포함하죠. 이게 참이죠. 그러면 Q가 R이 될 수 있는 건 작은 몸이 큰 옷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네. 그러니까 뭐가 돼? 충분 조건 맞네요. 됐나요? 자, 그러면 P가 Q이고 P이고 Q죠. 이고죠. 이건 뭐죠? 그리고죠. P이고 Q이고는 뭐야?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거죠. 그러면 P와 Q의 뭐? Q의 교집합이네. 그럼 P하고 Q의 교집합은 여기 있네요. 그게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인데, 자, 그럼 결국 P하고 Q의 교집합이 R이라는 진리집합을 어떻게 이렇게 포함하네요. 그럼 다시 그려주면 요렇게 좀 여기는 P랑 Q의 교집합이고 요 안에 R이 있어. 근데 요게 요거 되는데 뭐야? 큰 몸이 작은 옷을 입는 거죠. 그럼 뭐가 되죠? 이거는 충분 조건이 아니라 무슨 조건? 필요 조건이니까 삼 번은 아니겠, 디귿은 아니겠죠. 자, 다시 얘기하지만 먼저 뭘 확인해라? 자, 처음에 뭘 확인해라? 참이 되도록 되는 걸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면 포함이 보이겠죠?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알씨가 R의 여집합이 큐씨, Q의 여집합보다 크다는 걸 확인했어. 이게 참이야. 그 안에서 P론이 충분인지 본 거고, P랑 Q의 교집합이 R을 포함한다는 게 참이야. 이걸 확인한 상태에서 필요 충분을 확인하는 겁니다. 일단 참이 안 되면 필요 충분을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